계속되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많은 선교지의 선교 활동이 위축되고 있는데요. 이런 어려움 가운데 태국 씨지엔티비의 기술 지원을 통해 제이십일 차 인도차이나 한인선교회 협의회 태국 대회가 무사히 개최됐습니다. 태국 씨지엔티비에서 전해온 소식 박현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태국 나콘빠톰주에 위치한 리조트입니다. 한국 사람들이 밝은 모습으로 사진을 찍고 있는 이곳은 제이십일 차 인도차이나 한인선교회 협의회 태국 대회 현장입니다. 코로나십구 방역을 위해 마스크 착용 및 손세정은 물론 온도 측정과 명단 작성도 꼼꼼히 합니다. 함께 찬양하고 예배하는 이들은 태국 땅의 복음 전파를 위해 쉼없이 달려온 한인 선교사들입니다. 태국, 베트남, 캄보디아, 미얀마, 라오스 등 오 개국 한인 선교사들로 이루어진 인도차이나 한인 선교사 협의회는 올해로 제이십일 차 대회를 맞아 태국에서 모일 차례였지만 코로나십구로 인해 대회장에는 태국 선교사들만 참석했으며 나머지 사 개국 선교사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유튜브와 줌을 통해 온라인으로 참석했습니다. 준비하는 과정에서 태국 씨지엔티비의 기술 지원을 통해 유튜브 라이브와 줌으로 진행할 수 있었다고 오세관 대회장은 전합니다.
기쁜 마음으로 여러 가지를 많이 준비를 했는데 아, 뜻하지 않게 코로나 십구 사태가 일어나는 바람에 에, 참으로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은혜를 주셔서 특별히 태국 씨지엔티비를 저희들에게 붙여주셔서 에, 온라인과 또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대회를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이번 태국 대회는 앞으로의 선교 사역에 있어서 각 나라 간, 지역 간, 그리고 선교사와 현지 사역자 간의 협력이 더욱 필요로 하기에 협력의 아름다움이라는 주제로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에 저희가 주제를 협력의 아름다움 이렇게 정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지역도 다 그렇습니다만은 특별히 인도차이나 지역은 협력이 필요한 지역이거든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하는 것처럼 또 현지인들하고 협력해서 이 땅의 복음화를 위해서 함께 협력해야 되지 않느냐.
이박 삼일간 진행된 이번 대회는 사역보고, 임원 선출, 안건 토의 등 회무 처리뿐 아니라 예배, 기도회와 만찬 등 다양한 시간이 진행됐습니다. 사역지에서 마음 편히 쉬거나 온전히 예배자로서 영적 충전을 받을 기회가 적은 선교사들에게 이번 대회는 위로와 쉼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더불어 코로나십구로 인해 매년 한국교회에서 진행하던 여름 단기 선교가 없어졌던 이천이십 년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 유튜브 라이브를 병행하면서 선교지 소식을 한국과 세계에 있는 많은 동역자들에게 전할 수 있었습니다.
어, 이건 좋은 기회다. 우리가 전 세계에 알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다 해서 아, 우리가 이 비대면을 통한 그 유튜브나 그런 어떤 생방송을 통하여 우리 전 세계에 우리 인도차이나 한인 선교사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
또한 태국 씨지엔티비와 함께한 이번 태국 대회가 앞으로 바뀌어질 세계 선교의 하나의 모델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을 표했습니다.
앞으로 세계 선교의 방향에 저는 바뀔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 근본의 인도차이나 한인 선교사 협의회 이십일 차 태국 대회가 첫 발을 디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태국 씨지엔 티비가 없었다면 이 일을 할 수가 없었겠죠. 그래서 앞으로는 이렇게 유튜브나 혹은 생방송이나 에스엠에스를 통해서 함께 공유해 나갈 수 있는 방향을 좀 모색해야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인도차이나 지역 복음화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기를 요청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한국 선교사들에게, 특별히 한국교회의 인도차이나 지역의 복음화를 위해서 현지인과 잘 협력해서 어, 이 운동을 하라고 하는 걸 우리에게 맡겨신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무튼 인도차이나 오 개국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인도차이나가 여러 가지로 어려운데 팬데믹까지 겹쳐서 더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이 모든 선교사님들이 다시 힘을 얻고 힘차게 일어나서 이 어려운 상황을 잘 극복해서 나중에 하나님 앞에 기쁨과 웃음으로 이렇게 내가 어려움 중에서도 이렇게 잘하고 왔습니다 보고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기를 이렇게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CGN투데이 박현규입니다.